차를 구할 수 있다면 우린 언제나 서버니와 강북인데.
강북이 더 좋긴 할 것 같은데 문제는 그러면 로족에서 구해야 한단 말이지?
그치. 근데 저희 너무 위험한데.
강릉? <laughs> 로족.
너무 위험한데. 스쿨 앞으로 먹을까? 차라리? 여기는 최소한 쏘진 않잖아. 지네끼리 싸우느라.
한 도박해봐. 나 여기 한번 도박해봐.
오케이, 도박이다 이번 판.
깔끔하네. 이대로 들어가면 로족인데?
야, 오씨, 없냐 왜 차가?
날아가요.
가자.
아, 무서워.
살려주세요.
머리 꽂히면 한 방 아니냐?
던져서라도 잡는다.
어, 뭐야?
안 죽은 게 기적이다. <laughs>
이걸 살았네.
붕대 맞누?
어, 붕대 개 많이 챙겨놨다.
원 괜찮아. 저 원이면 괜찮아 또.
아우,
얘네가 나왔나? 여기서?
그런 걸 수도 있어.
이쪽 새거 개꿀. 자자, 적을 잡을 시간이군. <laughs> 예.
맞네. 포기대전 있네. 야야야야야.
우리 거 쏘냐?
어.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.
야, 너네 배율 좋은 거 쓰나 보다? 우린 안 보이는데.
어디냐? 소음기라서 배지도 않는데.
유리창은 다 안 깨져 있는디? 일단 보급은 먹고 움직여야겠지 이거?
당연하지.
<laughs>
야, 기껏 불렀는데 안 오면 너무 섭하지 않냐?
어이, 자리도 먹고 싶은데 이거. <laughs> 왜 어디서 쐈냐? 아, 저기 있구나.
어디였어?
오른쪽 빨간 집. 2층 빨간 집. 보급 먹을 수 있냐 이거? 좀.
몰라.
그치, 보급보다 도시락이지. 오, 오.
거기 바퀴 일단 깨놨거든.
이득이다.
존나 잘 불렀네?
애답이다.
먹어라.
길리랑 애답이군.
너 먹어라.
고맙노.
떠나자.
필요한 게 없어. 필요한 게 없어. 차 타고 빠지자 이거.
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집으로 꼬라박할 시간이야.
먹고 이제 나르기만 하면 돼.
어.
쟤네 버기 바퀴 날려놨거든?
풀도핑 하고 갈까?
진통제 하나만 버려줘.
오케이.
가자 가자 가자.
나 들어갈게. 야, 나와있다, 나와있다. 1층 계단에. 삼뚝 피일이야. 나 살릴 수 있어? 안으로 들어오면 살릴 수 있거든. 계단에 에미사고 있다. 수류탄, 수류탄. 수류탄 들어간다. 들어왔다. 피부터 빨게.
얘네도 지금 다른 쪽에서 얻어 맞아갖고 함부로 못 나온다.
뭐 계단에 하나 박혀있는 거 조심해봐. 아직 있다. 사운드 있다. 계단 하나. 계단 사운드 있다. 앞으로 간다. 계단. 살짝 위로 올라. 수류탄 있어? 나이스. 또 있다, 위에 바로.
뭐야 이거. 오 나이스. 괜찮아 괜찮아.
쩔수였어.
어 이거 어쩔 수 없어. 인정한다.
아다리 보소. 위에 보니까 옆에 있네.
일단 일단 걸렸다잉.
오케이, 이득. 일단 이득이야. 다시아도 있어.
음.
천천히. 삼뚝 내 거 먹어. 어, 빡셌다. 들어오는 거. 에미사.
아 그래도 이거 살려서 수류탄 한 번 안 죽어서 다행이다.
어씨, 에미사고 쓰고 싶은데?
갈 뻔했네. 써.
이건 에미사고지.
아래 진통제랑 이런 거 먹어.
응. 어, 가기 위험하긴 했어. 어디 멈췄다.
우리 뒤에 붙는다.
하나 기절. 나이스.
거긴 건너갔고.
어. 나 이거 바로 앞에 있는 애 약 먹고 올게.
응.
뭐 별거 없네. 애들이 안 보이네.
와, 뭐야 이거.
하님.
헤, 누구냐 자기장에 누구야?
네, 네.
<laughs> 누구야 자기장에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야, 다 들어와, 이씨. 다 들어와.
야, 이거 지키기만 하면 된다 진짜로.
어, 다 들어와. 야, 차 다 부실 수 있어. 에미사구야. 다 들어와, 이씨.
아, 바깥에 있는 거 조심해봐. 이거 내가 보기엔 바깥에 한 팀 있어야 되거든.
이거, 뭐, 오른쪽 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근데 왼쪽에는 지금 없어.
오른쪽도 근데, 보일 가게 다 보이긴 하는데, 안 보이네?
이거 무조건
이거 어차피 지금 여기 오면은 이렇게 싸울 거니까? 그거 일단 보면 될 것 같고. 아, 근데 끝까지 집중해야겠다. 어디서 한 마리 남은 것 같은데. 어디 숨어 있는데.
어디 숨어 있어 이거 한 명 살아남은 애. 근데 어딘지 몰라 그걸.
이거 뒤에 있나?
그러니까 그 나도 계속 봤는데 혹시 불안해서 얘네가 우리를 알면은 죽어도 모습 안 드러내겠지. 한 명이야 내가 보기에. 둘은 못 숨고.
그거 썼어. 한 명 그냥 바사 한 명 떴었거든? 그래서 한 명 남았어. 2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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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인 것 같아. 이거 그냥 수류탄 그냥 던져볼게.
나무?
어,
아 저기 하나 뛴다. W.
잘못 던졌네.
나 나무 뒤에 엎드렸다 여기. 이 나무.
돌 뒤 확인. 아니, 확인.
스크스 저 마을 쪽이고.
돌 뒤 하나 있다. 연막 잡은 거야?
경기 지역 사망. 이거 라스트 집 쪽이다 연막. 아니야 연막이 라스트야. 나무로 붙은 거 아니냐? 연막?
응, 그런 거 같은데. 일단 천천히, 천천히 하자.
나무 나무 있어 나무 있어. 나무 있어 나무 봤어.
확인. 어이, 난 삼쪽이고 너는 애답이래구. 난 애답이래구. 그냥 대놓고
기다려봐 나무 나무.
움직인다.
나이스.
나이다. 어, 이것을 부동산 누군가?